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현관에는 삼연동 중문과 일괄소 등 스위치가 시공되어 있습니다. 내부 살펴보겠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넓고 환한 거실이 보입니다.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로 공간이 탁 트여 더 넓어 보입니다. 첫 번째 방은 자녀방으로 사용하면 좋은 크기의 테라스와 연결된 방입니다. 겨울에 내리는 눈을 보며 따뜻한 캔커피 혹은 코코아 한 잔 마시기 좋을 것 같네요. 주방 보겠습니다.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아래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자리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입니다. 샤워호스 옆에 선반이 많아 욕실용품을 두기 편리하고 공간도 널찍하여 온 가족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천장은 우물형 시공으로 층고가 더욱 높아 보입니다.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여름에도 시원합니다. 거실 벽면에 매우 넓어 사에서 오인용 소파를 두었을 때도 공간이 널찍합니다. 두 번째 방은 베란다와 연결된 방입니다. 옷방이나 서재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베란다는 공간이 분리되어 세탁기를 둘 공간과 잔짐을 정리해둘 공간을 나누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인 안방 보러 가겠습니다. 파우더룸, 붙박이장 모두 기본 옵션이라 침대만 두고 수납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. 베란다는 예시로 티타임 공간으로 꾸몄는데 블라인드 덕분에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베란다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 이런저런 잔짐을 수납하기 좋습니다. 협탁과 침대를 두었을 때의 안방 사이즈 참고해서 인테리어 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안방 화장실 앞에는 화장대가 있어 아침 출근 시 동선이 편리합니다. 메인 욕실과 같은 풀옵션 안방 욕실입니다. 분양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